투수판에는 임창용 투아웃에 주자 없이 볼카운트 투볼 노싱 박용택 삼 구 맞습니다. 삼 구 쳤습니다. 쭉 뻗어 시도하고 우익수 일 호 우익수 일 호 우익수 네, 점프 잡았습니다.
아, 파인플레이예요.
우익수 강동호. 엘지 선발 만자니오. 자, 두 명 나가 있습니다. 강동호 볼카운트 원 쓰리 오 구 맞습니다. 오 구 볼입니다. 볼카운트 원앤원에 이승엽 주자 풀베이스 아웃카운트 원아웃 타석에 이승엽 삼 구 쳤습니다. 자, 중견 뒤로, 중견 뒤로, 중견 큽니다. 중견수. 자, 삼 자 언더베이스 처리 중견 잡았습니다. 삼 루 주자 홈으로 홈인. 원아웃 저는 세컨 포스트 타석에 사 번 지명타자 마해영. 자, 안타나면 추가 득점기회 삼 구 쳤습니다. 자, 원바운드 투바운드 잡았습니다. 베이스 태그 베이스 아웃 되는 삼 루수 이종열 세컨 주자 네, 쓰리아웃입니다.
아, 이종열 선수.
사실 이렇게 본다면 엘지 입장에서는요, 안타가 없었으면 지금 퍼펙트로 지금 당하고 있는 느낌이에요.
그렇습니다.
어, 안타가 하나 있었긴 다행입니다만은요. 좋습니다. 좌측 큽니다. 좌측 큽니다. 조인성 뒤로, 좌측 뒤로, 당장 앞에서 담당 넘어갑니다. 홈런! 조인성 동점 홈런이 나옵니다. 투아웃에 주자 없이 타석에 유지현 일 번 타자. 투 쓰리 쳤습니다. 중견수 안타, 점수하고 안타입니다. 일 루까지 나가는 유지현 엘지 트윈스 세 번째 안타 나옵니다. 타석에 이병규 이 번 타자입니다. 자, 쳤습니다. 삼 구 치고 달리기. 자, 롱백 원바운드 볼 태고 세이프. 도루 성공하는 유지현 세간까지 역전기회 만들 수 있는 엘지 트윈스 사 구 쳤습니다. 안타입니다. 자, 일 루에 삼 루에서 홈으로 승부합니다. 홈으로 백홈, 백홈 슬라이딩 되고 세이프 홈이 이 대 일 역전시킨 엘지 타자전은 세컨까지. 삼성의 두 번째 투수 전병호 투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이 루, 이 루 주자는 이병규, 타석에 박용택 삼 번 타자. 사 구 투수 앞에 투수 맞아왔습니다. 전병호 일 루 던집니다. 일 루에 아웃되는 박용택. 그러나 엘지 트윈스는 이 대 일로 역전시켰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일 루 박용택 나가 있습니다. 자, 김재현 볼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쓰리 볼입니다. 아웃 카운트는 원아웃 볼입니다. 자, 볼 배팅 사이에 이 루주자는 삼 루까지나 삼 루까지 삼 루까지 뜁니다. 타자주자는 베이스 볼 일 루까지 일, 삼 루가 됩니다. 타석에 마르티네스 오 구 맞습니다. 오 구 스트라이크 아웃되는 마르티네스 투아웃 됩니다.
아, 좋은 공이에요.
타석에 대타 이일이, 타구 맞는 대타 이일이. 자, 쳤습니다. 사 구. 자, 세컨의 롱택. 그러나 삼 루에 볼 아웃입니다. 네, 삼 루 주자 홈으로 홈으로 홈인 삼 대 일 주자 앞서갑니다. 네. 자, 아웃카운트 두 개를 남겨놓고 있는 엘지 트윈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타석에 육 번 타자 김한수가 들어섭니다. 오 구 스트라이크 아웃하는 김한수 투아웃입니다.
아, 좋은 공이에요.
투아웃. 투아웃 없이 진갑용 칠 번 타자입니다.
육 구 스트라이크 아웃 경기 끝났습니다. 결국 삼 대 일로 엘지 트윈스가 이 차전 경기를 승리로 장식합니다.
네.
만진이가 잘 던져줬네요. 뭐, 한 오, 육 회까지 갔으면 하는 생각했는데, 어, 조인성이가 아주 과감하게 리드를 자주 잘 해줬지 않냐 싶어요.
I throw my ball, um, sinker, fastball, slider, changeup. You know, I, I try to do my best, and that's what I do.
한 타자 한 타자를 뭐야 잘 상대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 던져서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clears throat> 안 넘어갈 줄 알았는데 그래도 넘어가가지고 좀 그런 것 같습니다.
결과가 났으면 하고 그다음에 이 선수들과 같이 어, 꼭 우승의 영광의 기쁨을 나누고 싶습니다.